더이앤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작년 십이월 달에 매수하셨고 매수가 천이백 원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십이월 달이면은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는 말씀이시네요. 여기서 매수하셨고, 자, 근데 올해 일월 달에 보니까는 네, 이, 여기까지 한번 올라온, 어, 그런 천사백삼십 원. 자, 그리고 유월 달에 천오백칠십 원까지 네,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지금 매수가인데 지금 여기 한번 탈출할 수 있는 구간 수익이 났네요. 지금 보니까는 거의 한, 한 십오 퍼센트 이상, 그죠? 네, 여기도 한 십 퍼센트가량 수익 나고, 여기서는 네, 지금 이거 얼마니까 천오백칠십 원이면은 지금 수익이 났음에도 지금 네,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셨네요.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 네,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나셨는데 저기서 올해. 네, 여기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구간입니다. 예, 구간이. 예. 그래서 좀 이해를 못 하겠는 게, 수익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면은 뭐 도대체 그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을 내려고 하시는 건지. 네, 어느 정도, 어, 내가 한 오 퍼센트 수익이 나고, 네, 오 퍼센트 수익 나면은 좀 본절 좀 잡으시고, 그죠? 그리고 다시 내 지니까 매수가 오면은 그냥 나가는 거죠. 그냥 매수가에서. 예. 근데 이제 잡았는데, 어, 오 퍼센트, 어, 수익 났는데 매수가 안 왔어요. 추가 수익 났습니다. 십 퍼센트. 그럼 오 퍼센트 익절 잡고, 그럼 잠깐 갔다가 한 십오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그럼 십 퍼센트 익절 잡고. 익절이라는 것은 수익 보존, 그죠? 그 가격 건드리면은 수익 챙기는. 어, 근데 또 아, 아, 안 오고 또 한 이십 퍼센트 갔습니다. 그러면 또 십오 퍼센트 익절 잡고, 이런 식으로 계속 올려주는, 이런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너무 지금 좀 안타까운 좀 그런 사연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천이백 원인데 지금 결국에는 지금 이제 손실로 돌아섰잖아요. 제때 못 빠져나가니, 그죠? 제때 지금 기회 줄 때 수익을 줘도 지금 네, 못 챙기니까 지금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네, 지금 이게 손실이 지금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시네요. 다시 반대로. 손실이 지금 보니까는 이게, 예. 야, 이거는 거의 삼십 퍼센트 육박하는 지금 손실을 보여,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거의 손실 삼십 퍼센트네요. 삼십 퍼센트.
네, 지금 천이백 원 매수가 대비 지금 손실이 삼십 퍼센트시네요. 음, 매우 좀 안타까운 그런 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제때 매도를 못했다. 지금 제때 매도를. 기회를 세 번이나 지금 줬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거, 예, 문의 주신 분은 지금 스스로가 지금 느끼실 거예요. 아, 나 지금 뭐 했나, 막 이런 생각. 자괴감이 드실 거란 말이죠, 지금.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수익 났을 때 익절하는 그런 방법을, 네, 지금 이분 아니더라도 그런 것들을 진짜 참고하셔야 되거든요. 네, 주식 투자는 대응의 영역인데 말이죠. 네, 누가 뭐, 네, 증권방송에서 뭐 어떤 개똥이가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갑니다. 이거 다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네, 그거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신데, 아, 근데 이 구간이 너무 아쉽습니다. 네, 지금 유월 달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는데 여기서 왜 지금 하, 매도를 못 하셨는가? 왜냐하면 비중이 지금 높으시잖아요. 삼십 퍼센트. 비중이 지금 삼십 퍼센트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네, 지금 본인도 아시네요. 지금 중간에 나갈 기회가 있었지만 세 번이나 있었죠. 더 갈 줄 알고. 네, 인간의 욕심은 끝도 없죠. 욕심 부렸더니 여기 다 있네요. 욕심 부렸더니 역시 후진해서 내려가고 있네요. 네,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수익 줄 때 적절하게 매도하고 나가셔야죠. 그리고 또 다른 종목 또 째리고 있다가 저점에서 딱 잡으시고 또 존버하셔야겠죠. 그죠? 자, 단타로 진입한 건 아닌데 어쨌든 나중에 얼마까지 갈 수 있냐 진단을 부탁드린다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현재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뭐, 네, 지금 월봉도 지금, 하, 지금 별로고, 지금 주봉도 지금 뭐 양봉이 아니고, 그죠? 뭐 양봉 아래 꼴입니다만 지금 이런 모습에서는 양봉이 나오면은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예상이 좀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주봉이 음봉이고, 그죠? 네, 그럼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건 뭐냐? 네, 지금 여기, 예, 지금 아래 꼬리 지금 두 방 달린 거 보이시죠? 이 구간과, 네, 이 구간. 여기 깨지면 더 내려갑니다. 네, 더 내려가요. 네, 그게 어디냐? 네, 지금 보니까 여기네요. 지금 여기. 자, 지난주 수요일에 저점. 그죠? 네, 그게 지금 제가 봤을 때, 예, 단기적인, 어, 저점인 구간이네요. 단기적인 저점. 음, 팔백십육 원. 아, 팔백이십 원이네요. 여기 지금 나오네요. 팔백이십 원. 네. 여기가 만약에 무너지는 흐름이 나오면 안타깝지만은 이거 추가 하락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 하락이. 네. 어쨌든 구월 이십구일 팔백이십 원을 좀 사수하는 흐름이 나와야지 뭐 단기 바닥권을 형성을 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가면은, 네, 좀 다행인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그 팔백이십 원을 깨지더라도, 아, 지금 비중이 너무 높으세요. 비중이. 비중이 예를 들어서 뭐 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면은, 네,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추가를, 어, 해서 태워가지고 매수가를 좀 낮추는 전략을 제시를 제가 해드릴 텐데, 지금 일단은 지금 문의 주신 분은 지금 비중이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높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거, 예, 팔백이십 원 깨가지고 어디서 추가를 해라. 뭐 물론 뭐, 네, 여유 자금이 있으신지도 저는 모르겠고, 그죠? 네, 섣불리 이거 저기 물량 태웠다가 이거 진짜 더 빠지면은 이거 굉장히 이거 비상사태가 일어날 수 있는, 예, 그런 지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음. 하, 어쨌든 이거 뭐 절실하시니까는 메일을, 어, 카페에다가 글을 남기신 거고, 지금 어쨌든 이렇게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하, 이거 작년 삼월 달에 삼백삼십 원에서 이제 상승이 시작된 거잖아요. 그죠? 네. 삼백삼십 원. 작년 십일월, 십이월 달에 이제, 어, 천사백칠십 원대까지, 천사백팔십 원대까지 올랐고, 올해도 사실 뭐, 어, 올해 초에 지지부진했다가, 네, 한번 슈팅 빵 치고 올라갔는데 거기가 지금, 네, 고점이고, 네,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거 좀 시간이 좀 매우 많이 걸릴 수 있는, 다시 그 원점은 아니더라도 뭐 삼백 원까지 내려갑니다. 네, 그렇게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주가의 형태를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저 올려놓은 거 지금 다 반납하는 격인데, 지금 중요한 것은 어쨌든 팔백이십 원이 지금 무조건 사수를 하느냐 마느냐 중대기로에 서 있는, 네, 그런 지금 구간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굉장히 안타깝네. 이거는 참 전략 제시 자체가 지금, 예, 천이백 원이신데 지금 손실 삼십 퍼센트시고, 근데 이게 뭐, 뭐 상폐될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죠? 상폐될 종목은 어제까지 제가 매출을 봤는데, 매출을 아직까지는 뭐, 네, 그런 다, 어, 위기 상태는 일단 아니거든요. 음, 무슨 뭐 팝콘 티비 이런 뭐 컨텐츠, 일 인 방송 컨텐츠 관련된, 네, 더 이앤엠 이렇게 지금 그런 기업인 것 같아요. 방송 플랫폼, 그죠?
야, 이거 참 난감하네요. 난처합니다. 이제 비중이 높으셔가지고 제가 한 십오 퍼센트 뭐 이 정도면은 제시를 할 텐데. 자, 어쨌든, 네, 어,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어, 저라는 가정하에, 네, 어, 그냥, 음, 참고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제 입장에서 제가 이거 비중을 삼십 퍼센트 갖고 있다. 자, 팔월, 어, 구월 이십구일 팔백이십 원 마저도 무너진다. 자, 근데, 네, 이 구간이, 어, 상승이 시작된 구간이 가격대가 얼마냐? 자, 육백 원이네요. 육백 원. 저는 거기서 비중을 태우겠습니다. 예. 비중을 저는 거기서 태울 것 같네요. 근데 비중이 지금 너무 높으신데 여유자금 있으신지도 의문이고, 네. 저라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태울 것 같습니다. 쇼부를 보자면요. 쇼부를 보자면 이십 퍼센트 정도 태웠을 때 육백 원에서, 네, 거기서 지금 시작이, 어, 작년에 십일월 달에 이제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네, 다시 한번, 어, 상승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더라. 네. 물론 뭐 거기까지 안 오고 현재 가격에서 올라가면은 좋습니다. 네, 그거야 뭐, 네, 주주님들 괜히 그 뭐 보시고 나서 이거 더 빠진다 그러면 좀 그러실 텐데, 저는 딱 이분 입장에서 포커스를 맞추는 거죠. 네, 저분 입장에서. 물론 지금 뭐 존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맞습니다만, 네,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라는 가정하에 저는 제시를 해드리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죠? 네, 어쨌든 육백 원에서, 네, 저라면은 이십 퍼센트 더 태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매수가가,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구백 원, 구백오십 원 정도 나올 거예요. 예, 맞습니다. 천이백 원이시고 육백 원에서, 어, 추가 이십 퍼센트. 그러면은 매수가가 구백오십 원이죠. 그죠? 예, 구백오십 원. 그 정도 만약에 구백 원대를 만들어 놓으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승산은 있지 않겠느냐. 네, 승산. 저 그렇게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지금 뭐, 어, 삼십 퍼센트 손실인데 지금 뭐, 어, 손절하기도 지금 굉장히 아까우시잖아요. 그죠? 손절하기도 아깝고 존버하자니 계속 좀 빠지고, 네, 그러니까는 최악의 상황이 왔을 때를, 어, 네, 저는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죠. 최악의 상황. 최악의 상황 육백 원대 오면은, 네, 그때 비중을 이십 퍼센트, 어, 태워서 단가를 구백 원대로 낮추셔라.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어, 지속해서 좀 보유하시는 게 힘드시겠지만, 자, 잘하면, 네, 얘네들이 다시 또 매집을 하면서, 네, 에너지를 모으면서 슈팅이 나오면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라는 가정하에 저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셨죠?